그러면 에너지 법칙 파트에서 이제 etheric 에너지라고 보통 말을 하는데요. 이것은 이제 어떻게 느끼느냐는 clairsentience라고 해서 sentient라고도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통 많이 sentience라고 발음을 하고요. 어떤 쪽이든지 뭐 발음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그건 뭐냐면 체감각적으로 느끼는 겁니다. 기를 몸으로 느낀다. 그리고 이 몸으로 느낀 기운이 분배가 잘못되어 있는 것을 그 밸런스를 맞춰주면 에너지적으로 힐링이 일어나게 된다. 텡슈이는 이제 풍수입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는 공간에 작용을 하기 때문에 내가 주거 공간의 형태라든지 방위라든지 이런 것에 의해서 다른 방식의 에너지가 내 몸에 오게 되고, 그래서 그거를 내가 몸으로 느낄 수도 있고, 그것에 의해서 병이 들기도 하고, 또 밸런스를 잃어서 힐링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힐링이 일어나서 에너지 밸런스가 있게 되면 그 파장 대역이 높아지게 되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그리고 에너지도 강해지고, 그러면 좋은 운이 오게 된다. 그래서 풍수란 단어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묘자리라기보다는 공간에서 오는 에너지적인 것이 나한테 영향을 주는 부분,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많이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에너지 뱀파이어, 뱀파이어에서 PI라고 쓰기도 합니다만 많은 경우 이렇게 에너지적으로, 오컬트적으로, 이렇게 영성적으로 얘기할 때는 Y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마치 그 스테이지에서 하는 그런 그 공연으로서의 마술을 매직해서 C로 끝나지만 그 ritual을 하는 그 실제적인 해리포터에 나오는 매직 같은 것은 그 CK로 끝나서 매직라고 하는 것처럼 이 뱀파이어도 이런 식으로 에너지 관련되고, 실제로 이제 신화나 그 소설의 뱀파이어가 아니라 진짜 존재하는 뱀파이어라고 하는 것은 이제 Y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I를 쓰는 경우도 있고요. 에너지 뱀파이어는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에너지를 뺏어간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체험적으로도 많이들 경험하는데요. 어떤 사람들하고는 얘기를 하고 나면 굉장히 기운이 도는데, 어떤 사람들과 얘기를 하면 굉장히 기운이 소진되는 느낌을 들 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나 거기에 있는 누군가는 에너지 뱀파이어다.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의 많은 수가, 그 에너지 뱀파이어인 사람들이 많은 수가 자기 자신도 모르게 그 실존적 공허에 의해서 마음이 공허하게 되면, 마음이 비게 되면 그 사람의 오라에 구멍이 난다고 봅니다. 자아가 오라인데 그 심리학에서 말하는 자아가 오라와 똑같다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오컬트에서 반영되는 것이. 그래서 그 사람의 자아 감각이 약해졌다든지 그 사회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다든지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의 오라에 구멍이 나게 되고, 그러면 그 구멍에 의해서 그 기운이 새나가니까 그 상대적으로 에너지 밀도가 낮아지게 되고, 에너지 밀도가 높은 사람을 만나면 자신의 생존을 위해서 그 에너지를 훔쳐간다. 그 구멍에 의해서 블랙홀처럼 다른 사람의 생명 에너지가 빨려 들어간다. 그래서 에너지 뱀파이어인 사람들은 멀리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정도가 기본적으로 에너지를 얘기할 때 떠올리셔야 하는 겁니다. 하나는 에너지는 몸으로 느끼는 것이다. 두 번째는 에너지의 밸런스에 따라서 힐링이 일어나든지 킬링, 죽는 게 일어나든지, 그리고 이것이 운을 담당하기도 한다. 힐링은 단순히 몸의 힐링만이 아니라 그 holistic이라서 해서 전체, 전인격적인 그러한 힐링이기 때문에 몸과 마음은 물론이고 거기다가 그 사람의 운이라든지 그 사람이 그 행운을 얻는다 이런 것들, 그 사람의 풍요로움의 정도, 이런 모든 것까지 다 포함한 힐링입니다. 그래서 에너지 힐링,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에너지 뱀파이어라는 존재가 있고, 풍수는 공간에, 내가 어떤 공간에 갔을 때 동일한 공간이라도 어떤 사람한테는 에너지의 밸런스를 도와주는 공간이 되고, 그 동일하지 않은, 아니, 동일한 것에 가서 다른 사람은 에너지가 오히려 밸런스가 깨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풍수란 것은 그 특정 건축물이나 그 구조적인 것에 있어서 구조적인 어떤 그런 장소와 나 자신과의 에너지 밸런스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것에 대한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후 세계는 어떻게 되느냐? 사후 세계에 대해서는 spirit crossover라는 것은 우리로 말하면 성불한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크로스오버는 되게 요단강 건너서 간다는 얘기인데, 영혼이 이제 영적인 세계와 인간의 세계가 있는데 그 영적인 세계로 넘어가게 되면 그러면 이제 RIP라고 보통 많이 쓰죠. 그래서 거기서는 평화롭게 그 패시브 상태, 이렇게 inactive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평화로움 속에서 쉬게 된다. 그렇게 됐을 때가 그 후손들한테 그 어떤 영향도 주지도 않고 굉장히 좋은 상태고, 그렇게 쉬면서 자신이 갖고 있는 살아생전에 가졌던 욕망이나 이런 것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면서 그 영격을 높여가는 또 다른 공부의 장소로서 있다가 다시 무엇인가 깨우침을 얻었으면, 아, 이걸 가지고 내가 세상을 다시 살아봐야겠다 라고 생각하면 이제 윤회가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고, 그래서 윤회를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크로스오버 한 다음에 거기서 시간을 보내고 그런 다음에 영적으로 어느 정도 변화가 일어나게 되면 그 변화를 시험하기 위해서 세상으로 다시 돌아온다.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크로스오버를 해야 되는데 크로스오버를 하지 않은 것을 Earthbound Spirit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는 지박령이라고 <clears throat> 번역을 해서 특정 영역에 묶여있는 그런 영혼이다, 영가다라고 잘못 번역이 됐는데 일본 번역어가 이제 잘못 번역이 돼서 이제 그렇게 됐습니다. 정확히 말을 하면 두 가지 세상인 거예요. 하나는 heaven이고 하나는 earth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게 하늘하고 땅이 있는 것이고, 이 하늘과 땅의 경계선에 요단강이 있어서 이걸 크로스오버하면 하늘에서 RIP를 하고 있게 되는데, 그것이 땅에 묶여져 있어서 하늘로 못 가는 것, 이 묶는 것은 집착이라든지 갈애라든지 또는 다른 사람들과의 카르마라든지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서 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지박령이 그냥 단순하게 어떤 특정 영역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 세상이 있는 우리가 사는 이 현실 세계, 물리적인 세계, <laughs> 예, 물리적인 세상에 묶여있는 그러한 영이라는 거예요. 죽은 다음에 거기 이렇게 묶여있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풀어내는 것이 이제 그 영을 성불시켜주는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되고요. 그래서 땅에 묶여 있는데 이게 여러 가지 이유, 특히 아까 얘기한 파장의 공유 이유로 그렇게 돼서 사람한테 붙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빙의 현상이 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붙게 되는 것이 하나는 어떤 이유가 있어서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버지가 죽으면서 손녀딸이 되게 걱정이 돼서 그래서 그 집착에 의해서 earthbound spirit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된 다음에 그 손녀한테 가서 붙어 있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집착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것이고 인연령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근데 인연령이 아닌데 무연고령이라고 합니다. 연고가 없는데 붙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어떤 사람이 그냥 자기가 죽었는데 죽었다는 것을 인정을 못하거나 아니면 그냥 죽었다는 사실을 잘 모르거나 아니면 무엇인가 목적을 가지고 자기 집착 때문에 그렇게 남아있게 됐는데 이 사람의 성향이라든지 직업이라든지 아니면 우연히도 그 존재가 잠깐 머물렀던 장소에 비슷한 마음을 가지고 갔다가 그렇게 걸린다든지 해서 빙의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이제 무연고형이지만 파장이 맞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아까처럼 연고, 다시 말하면 인연이 있는 영인데, 다시 말하면 내가 어떤 목적이 있어서 그걸 좋게 해주려고 하든지 나쁘게 하려고 그러든지 그 존재한테 묶여 있으면서 내가 그 영이 존속하기 위해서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에너지가 많은 경우 감정 에너지로부터 받습니다. 그러니까 머피의 법칙처럼 뭐 갔더니 내 앞에서 줄이 이제 갑자기 뭐 서서 안 간다든지, 아니면 이거를 다 만들었는데 출력을 하려고 했더니 프린터가 작동이 안 된다든지, 이런 소소한 사고를 일으켜 가지고 그 사람이 짜증나고 화가 나고 감정적이 되도록 만들어서 그 에너지를 섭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manifestation이란 것은 뭐냐면, 이거는 이제 그렇게 돼서 이 영이 나타났다가 잠재적으로 가라앉게 돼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빙의됐다는 사람도 하루 종일 빙의된 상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멀쩡했다가 이렇게 빙의가 됐다가 빙의 현상이 일어났다 하는데, 그게 뭐냐면 그 inactive 상태로 갔다가 액티브 상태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영능력자한테 가면 멀쩡한 소리 하다가 집에 들어오면 갑자기 막 난리를 친다든지. 그래서 그 exorcism을 하기 위해서는 manifestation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로 manifestation을 하냐면 자기 존재의 이름을 말할 수 있을 정도까지, 이름을 물어보아서 이름을 답을 듣는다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그거를 full manifestation이라고 합니다. 완전하게 다 드러난 다음에야 쫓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manifestation이 이제 그러한 개념이다. 그래서 죽음 이후에 대해서는 이와 같이 바라보고 있다. 물론 여기에 reincarnation이 하나 빠졌는데, 그 reincarnation이 이제 아까 설명드린 그 윤회, 그 reincarnation 자체를 이제 하나 더 집어넣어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 마쳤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그 질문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늦게 오신 분들 위해서 맨 앞에서부터 짧으니까 다시 한번 돌아가면, 맨 처음에 이제 그 영성을 믿는다 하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신에 대한 관점은 유일신이고, 그것이 절대신성이나 절대사랑, 절대진리, 이제 이 중에 한 가지를 중심으로, 이 중에 한 가지를 중심으로 자신의 그 신에 대한 관점을 잡지만 기본적으로는 유일신 관점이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주로 하고 나머지 두 가지를 보조적으로 한다. 그래서 신은 선하다, 신은 사랑이다, 신은 단지 인격적이지 않고 비인격적인 우주적인 진리일 뿐이다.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중심으로 유일신 사상을 얘기를 하고 나머지 두 가지를 보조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깨달음이란 것은 예수와 그리스도를 나누고 석가와 여래를 나누는 식으로 해서 예수는 그리스도 의식의 성취자로 보고 석가는 이제 여래심의 성취자로 보고, 그러면 그리스도 의식과 여래심은 현존감인데, 현존감이란 것은 그 실존적 소외, 다시 말하면 그 의사한테 가서 배 아프다고 얘기했을 때 의사 선생님이 당신은 배 아픈 게 아니라 그것은 신경성입니다 라고 말하면 내가 실존적으로 소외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내 경험이 진짜가 아닌 것이 되니까. 그래서 그와 같이 세상을 살면서 실존적 소외를 계속 받는 사람들이 그 자신의 실존적인 존재감을 찾기 위해서 그것은 그 참나의 실존, 그 참나 레벨에서는 레벨을 나눠서 참나 레벨에서는 내가 배가 아픈 것이 현실인데 그 의사는 물질적 레벨에서만 그것을 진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낮은 레벨에서는 의사의 말을 따르지만 높은 레벨에서는 그 나의 참나의 실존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그 실존감을, 참나의 실존감을 회복하는 것, 그래서 참나의 현존감을 회복하는 것, 그것을 그리스도의식 또는 여래심이라고 말을 하는 것이고, 그것을 찾는 것은 생각이 그치는 곳에서 그걸 찾을 수가 있다. 고급영과 저급영은 나를 보호해주는 수호천사나 수호본존 이런 존재가 있고, 그리고 자연 속에 있는 자연적인 정령들이 있는데 이거는 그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좋은 존재와 나쁜 존재가 섞여져 있다. 그리고 괴이라고 불리는 요괴라든지 이런 존재들이 존재한다. 우주적인 법칙은 카르마의 법칙이라서 내가 지은 모든 것들은 다 기록이 돼서 그대로 나한테 되돌아오게 된다. 파장의 법칙은 내 파장에 맞춰서 현실이 끌려오고 영적인 세상도 그 파장에 맞춰서 끌려오게 된다. 에너지의 법칙은 강한 에너지를 갖춘 존재는 약한 에너지를 가진 존재를 지배할 수 있다. 에너지란 것은 etheric 에너지는 clairsentience, 그래서 이거는 내가 체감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이다. 에너지 힐링, 에너지가 그래서 그 밸런스를 이루냐, 그 밸런스가 깨지느냐, 이 두 가지 상태인데 밸런스가 이루어지면 힐링이 일어나는데 여기서 힐링은 holistic, 그 전인적인 힐링이기 때문에 그 운을 포함해서 한 사람의 행운을 포함해서 신체적인 그 건강까지 운이 좋다 나쁘다, 건강이 좋다 나쁘다 하는 모든 분야들 또는 마음이 편하다 아니다까지 포함해서 그 전인적인 레벨의 힐링이 일어나게 된다. 펨슈이는 풍수를 말하는데 이것은 이제 그 공간 속에 들어갔을 때 내 에너지 밸런스가 좋아지는지 나빠지는지 그런 것이 지배를 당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이고 우리가 생각하는 풍수하고는 조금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에너지 뱀파이어는 누군가가 그 에너지를 흡수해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은 멀리해라. 대부분 오라의 외피가 깨졌고 대부분 자아의 훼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그 에너지를 뺏어가게 된다. 그래서 이제 그 죽음 이후에는 이제 죽은 다음에는 하늘로 크로스오버해서 올라가야 되고 거기 가서는 rest in peace를 하게 되고, 근데 거기로 크로스오버를 못하면 earthbound spirit이 돼서 여기 땅에 남아있게 되는데 그 하늘과 땅으로 구분하는데 그것이 특정 영역에 이렇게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현실 세계에 남아있는 것이고, 하나는 인연영이라고 해서 그 특정한 인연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빙의될 수가 있고, 무연고령이라고 해서 비슷한 파장이기 때문에 직업이 같았다든지 목적이 같았다든지 욕구 욕망이 같았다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그래서 유흥가나 이런 데서 빙의가 일어나는 경우가 많은 게 거기서 술 마시는 곳에서 술 마시는 거 좋아하는 영들하고 계속 만날 수 있고, 그 도박을 하게 되면 도박장에 있는 도박을 좋아하는 영들하고 그 파장에 맞아서 빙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manifestation은 이제 그 영이란 것은 내게 들어와도 잠재적인 상태로 있다가 그것이 발동될 때와 이것이 번갈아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exorcism을 할 때는 full manifestation을 해야 되는데 그것은 이제 영이 자기의 이름을 말할 정도로까지 명료하게 드러나는 것이다. 그리고 그 하늘로 올라간 영은 그렇게 쉬면서 자신의 영적인 레벨을 높이고 있다가 그 레벨이 어느 정도 높아지거나 아니면 다른 형태의 욕구가 생겼다든지 이런 것들이 생겼을 때 다시 인간 세상으로 되돌아오게 된다. 이것이 이제 그 윤회를 만드는 이유가 된다. 이 정도까지가 이제 오늘 얘기한 거 다시 빠르게 정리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뭐 질문 사항 있으세요? 지난번에는 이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이 무엇이다에 대해서 Sufism과 spiritualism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이것이 그것에 대한 일반적인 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모든 뉴에이지 계통의 영성신조입니다. 꼭 medium만이 아니라 이제 medium을 포함해서 pagan도 비슷하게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종류의 이제 그 기독교로부터 영성을 찾을 수 없다고 그렇게 느끼는 그런 사람들은 다 이와 같은 믿음에 많은 것을 공감을 하고 이쪽으로 가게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특정인에게 그 좋은 풍수가 다른 사람한테는 해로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해서 풍수가 고정적인 것이 아니라 에너지 교류에 대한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